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내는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아무에게 시험을 받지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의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소제목 보면 시험에 견뎌내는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시험은 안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훈련 가운데 있죠. 훈련시키죠. 훈련이 뭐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너희가 나를 마음, 내가 너를 사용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목이 되느냐. 히브리 기자 십 장은 뭐랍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뭘 받는다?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뭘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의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곁눈질을 합니다. 저도 따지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시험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서지를 못하니까, 굳건히 서지를 못하니까, 또 바람 불면 이리 흔들 저리 흔들 바람이라 하니까 좀 이상한데, 우리가 시험을 당한다고 고난과 핍박과 또 고난, 고통이 돌아오고 또 몸이 아프고 이럴 때 어떻습니까? 아이고 하나님도 안 계시는가 봐. 나는 그렇게 기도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병이 와? 나는 왜 이렇게 어렵게 살아? 이러면서 자꾸 자기 그게 뭐예요? 욕심에 끌리는 거예요. 왜? 처음부터 나가지고 하나님 믿고 살았으면 괜찮은데 중간에 믿은 사람은 뜨겁기는 뜨겁죠. 그러나 환난이고 핍박 오면은 아이고 왜 나는 이렇게 고난을 당하느냐. 우리가 그 왜 나만 고난 개념, 개념 고난이냐고 하면서 복음성가 있듯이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누구도 시험치 않으셔요. 그 단지 왜냐 보세요. 모세를 한번 따져봅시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바로의 공주로 살았습니다. 근데 살았는데 바로의 공주로 살아도 왕이 돼가지고 더 그 하나님 일을 뜻을 더 잘 펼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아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사람을 죽여갖고 자기 백성을 또 히브리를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네가 재판관이 되려고 하냐 하면서 히브리, 히브리가 이제 뭐라고 하니까 무서우니까 두려우니까 왜 두려움을 죽겠어요? 사람 하나 죽인다 해서 걔가 뭐, 뭐 바로 공주의 아들인데 뭐 그거 덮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뜻 계획을 세우시고 그를 두려움을 주셨습니다. 그 광야에 가가지고 아, 나 사십 년 되면 하나님 부르실 거야 하고 가십니까?
그 약속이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하실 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 이제 너는 내가 내 것이다. 네가 너를 내가 들어서 마음껏 너를 내가 쓰겠다 하실 때, 왜? 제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우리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게 뭡니까? 나락하는 그 개념이 있습니다. 내, 내 통장에 있으면 내 돈이고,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내 자식이고, 내게 하는 것은 그 관념이 안 벗어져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으니 내 돈이야. 내 지갑에 넣어야 되고. 그러나 죽을 때는 어떻습니까? 빈몸한테 빈몸으로 가요. 우리가 이걸 생각한다면은 뭐 내일 모레 먹을까 급해 먹을까 쌀 것도 없어요. 왜? 하루아침에 우리가 어느 날 아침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지금 뭐 밭에 가서 일하는 사람도 욕심이 생겨갖고 한낮에 때 가가지 말라고 그만큼 방송국에서 얘기를 하는데도 나가서 뭐합니까? 조금 욕심이 생겨가지고 아이고 지금 가서 일 안 하면 안 돼. 그러나 자기 목숨이 귀해요. 그 밭이 귀합니까? 자기 목숨이 아무 소용없어요. 오늘도 뉴스 들으니까 뭐 이 뜨거운 날씨 한낮에 때 하우스에 가갖고 쓰러져 있더라고 노인네가. 그러니까 뭐 가, 그때 데리고 병원 가면 이미 뭐 돌아가시죠 그냥. 그러니까 지금 왜 그러냐면 한, 한낮에 때는 될 수 있으면은 좀 조금 쉬었다가 뭐 아침저녁 일찍 하든지 아니면 오후에 늦게 하든지. 그 병성에서 그만큼 얘기를 하는데도 안 들어요. 노인네들이 고집이 세갖고 그게 뭡니까? 자기 욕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욕심이라 하는 게 한도 끝도 없어요. 그게 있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요거 하나 싸면은 아이고 요거 또 더 먹으면 더 뭐 자꾸 모으기 위해서 그 모으는 재미로 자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뭐랍니까? 야고보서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놓고 죄가 장성한 사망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일을 한치 앞도 몰라요. 어떻게 어떻게 될지. 그러나 지금 한순간에 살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좀 내가 어떻게 하나님한테 마음에 들게 하실 수 있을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 종이라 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왜 안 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요.
네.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면 하나님 그분이 주인이 되, 나한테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락하는 개념이 없죠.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안수했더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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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저도 저렇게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더라고. 그래서 아버지 나 아무것도 몰라요. 할 줄 몰라요. 아버지께서 알아서 하세요. 뭐 죽이시든 살리시든 밥이 되든 떡이 되든 아버지 마음대로 뜻대로 하셔야지 뭐 우리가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 나이에 뭐 일하러 가면 하나님께서 세상 일도 못하게 하셔갖고 다리를 아프게 만드시고 허리 디스크 와가지고 만드시고, 예, 가서 돈 버는 것보다 돈 버는 더 많이 나가는데.
그러니까 지금 당분간 제가 그 너무나 안타까운 얘기들을 많이 봤어요. 개척교회 하는데 안 그래도 어렵고 힘든데 어떻습니까? 성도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친척들이 친정에서 또 자기 시집에서 도와줍니다. 그것도 성도가 없고 둘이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너무 힘드니까 교회를 때려치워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때려치워 나니까 이제 또 마음의 양심이 찔려가지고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누구한테 이제 그거 상담을 받는데 이제 하나님이 두렵다는 거지, 이제. 그러면서 자기가 아무것도 뭐 낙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소리 들을 때 그런 거예요. 맞아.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그, 그 건강만 하면 돼. 건강만 하면은 뭐 자기가 뭐 한, 한 일 년 하다가 때려치웠다 하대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참 사람이 인내를 못하고 참지를 못하는구나. 그런 생각 가지면서 자기 하나님께 사명받아 소명받았으면은 아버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우리는 묻고 또 하, 자꾸 물어서 가야 돼요.
네.
조금 물을 때 한참 물을 때 금방 야야 겁 나오라 뚝딱 해갖고 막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오케이 사인이 떨어질 때 주시는 거지. 아이고 그래 너 힘들지 하고 금방 안 오시신다. 왜? 우리를 단단한 그릇으로 만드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이냐? 내 내면적에 내면이 바뀌어져야 돼. 내면적에 내면적이 누구 겁니까? 하나님 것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 잠언서에 보면 뭐랍니까? 물을 지키부터 뭘 지키라? 마음을 지키라 하잖아요. 와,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나온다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을 지켜서 내가 마음을 지키는 건 누가 지켜야 돼? 내가 지켜야 돼요. 왜? 어, 어두우면 우리가 악은 뭐라도 버리라 하는데 악이 뭡니까? 하나님 어긋난 길을 가는 것이 악이잖아요. 그러면 모든 염려 주께 맡기라. 근데 맡기지 못해. 그러니까 여기서 어려 기도 받을 때 어느 때는 아멘 아멘 맞습니다 맞습니다. 요 입고만 나가면은 어둠 속에 참 가만히 있습니까? 또 다른 그 염려 걱정이 나오죠. 어떻게 될까? 또 걱정하는 거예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묻고 그러고 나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자기의 욕심에 끌려 미혹되지 않기를 바라고 또 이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기 죄가 장성한 자 사망이 낳느니라 하듯이 항상 우리는 또 나라에서 얘기하면은 그것을 지키려고 또 노력해야 되겠죠.
아멘.
우리는 먼저는 하나님의 먼저 말씀대로 지키고 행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뭡니까?
아멘.
나라에서 내가 대한민국에서는 대한민국의 약속을 또 지켜야 되겠죠. 왜? 내 생명과 연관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죄가 장성하면 뭡니까? 사망이 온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이 귀중한 거지. 무슨 내가 그 조금 더 번다고 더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니고, 또 조금 더 내가 뭐 세상적으로 빠진다 해가서 내가 내게 양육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말씀을 잘 깊이 있게 새기면서, 맞아, 우리는 하나님 것이지 나는 내 것이라고 아무것도 없다. 그래, 맞아. 숨 쉬는 것도 하나님 것이고 잠자는 것도 하나님 것이고 다 하나님 것이구나. 먹일 수 있는 게 감사하고 숨 쉴 수 있는 게 감사하고 모든 것이 감사로 돌린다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마침내 시험을 참고 복 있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시험을 잘 참았고 견뎌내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